여러분들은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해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우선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쉬우신가요? 이렇게 우리가 쉽게 답을 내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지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은 이런 사람이 가진 지적 능력을 컴퓨터로 구현하는 과학기술입니다. 당장 주변에 사용되고 있는 에이아이에 대해서 그리고 기계학습에 대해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생활 속에서 사용되고 있는 인공지능은 스마트 냉장고, 자율주행 자동차, 안면인식 기능 등등이 있습니다. 이런 인공지능은 어떻게 이런 식으로 사용되고 있는 걸까요? 인공지능을 이해하려면 우선 머신러닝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머신러닝은 한마디로 컴퓨터가 데이터를 사용하여 스스로 패턴과 규칙을 학습하도록 하는 기술을 뜻합니다. 머신러닝은 컴퓨터가 스스로 알맞은 규칙을 찾아냅니다. 이를 이용하여 머신러닝은 사람들의 관심, 흥미를 끄는 상품, 영상을 추천해주는 등 여러 분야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컴퓨터가 스스로 알맞은 규칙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머신러닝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정답을 알려주며 학습시키는 지도학습. 두 번째는 정답을 알려주지 않고 규칙을 스스로 발견하게 하는 비지도 학습. 그리고 실패와 성공을 반복하며 학습해나가는 강화학습과 같은 다양한 방법으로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을 학습시키고 더 영리하게 만드는 방법이 바로 머신러닝입니다. 어떠신가요? 이해되셨나요? 이러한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은 우리의 미래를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을 더 스마트하고 효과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본 영상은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에 대해 기초적인 내용만 알고 가는 느낌의 영상이기 때문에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해 배우고 싶으시면 유튜브에 인공지능 또는 머신러닝을 검색해서 보시면 더욱더 효과적으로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